안녕하세요. 미래에 계신 여러분, 프로젝트 반추입니다. 지금 이곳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 화요일이고요. 오늘의 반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한동훈 김의겸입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청담동 술자리 의혹을 제기한 더불어민주당 김의겸 의원에게 십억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한 가운데 김의겸 의원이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오늘인 십이월 육일 김의겸 의원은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십억 원 소송은 윤석열 대통령과 한 장관에 대한 어떤 의혹 제기도 용납하지 않겠다는 뜻이다. 형사처벌은 물론이고 돈으로 입을 틀어막겠다는 것이다. 법대로 해보자고 하는 것이니 저도 법에 따라 당당하게 응하겠다. 그런데 현직 법무부 장관이 이런 법적 다툼을 벌이는 게 맞는 건지 한번 되돌아보기 바란다. 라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북한 국방백서입니다. 곧 발간될 이천이십이 국방백서의 초안에 북한 정권과 북한군은 우리의 적이라는 표현이 포함됐다고 합니다. 국방백서의 주적 개념을 명기한 것은 천구백구십사 년 서울 불바다 발언 이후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유지됐으며 이천사 년 국방백서에서 직접적 군사위협과 같은 표현으로 바뀌었지만 이천십 년 천안함 폭침과 연평도 포격을 계기로 북한 정권과 북한군은 적이다 라는 표현이 다시 등장했는데요. 문재인 정부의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 년 국방백서에는 주권, 국토, 국민, 재산을 위협하고 침해하는 세력을 우리의 적으로 간주한다 라는 문구로 대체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초안대로 국방백서가 발간될 경우 이천십육 년 이후 육 년 만에 북한 체제를 적으로 묘사한 표현이 되살아나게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이슈는 십육 강 탈락입니다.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십육 강에서 대한민국이 브라질과 만나 일 대 사로 대패하면서 팔 강 진출이 좌절됐습니다. 힘겹게 조 이 위 자리를 차지하여 십육 강에 진출했지만 곧바로 맞닥뜨린 상대가 세계 최강팀 중 하나인 브라질이었던 만큼 팔 강 진출의 가능성은 매우 낮았었는데요. 기적적으로 브라질을 이기고 팔 강에 진출했을 경우 일본과 만날 확률이 높아 팔 강 한일전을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아쉽게도 팔 강 한일전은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날짜별 테마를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육 일이고요. 육 일의 테마는 주식과 코인입니다. 인기 검색 종목을 보시겠습니다. 일 위는 삼성전자 오만 구천이백 원, 이 위는 카카오 오만 육천 원, 삼 위는 코덱스 레버리지 만 사천백팔십오 원, 사 위는 코오롱 인더우 이만 사천육백 원, 오 위는 타이거 이백 삼만 천십오 원, 육 위는 한국조선해양 칠만 사천오백 원, 칠 위는 삼성전기 십삼만 육천오백 원, 팔 위는 에스케이하이닉스 팔만 천 원, 구 위는 네이버 십팔만 오천오백 원, 십 위는 에스케이텔레콤 오만 사백 원입니다. 다음은 가상화폐를 보시겠습니다. 일 위는 위믹스 천백십 원, 이 위는 엑시인피니티 만 이천이십 원, 삼 위는 던프로토콜 구백십육 원, 사 위는 도지코인 백삼십오 원, 오 위는 리플 오백이십 원, 육 위는 비트코인 이천이백칠십구만 육천 원, 칠 위는 웨이브 삼천이백구십오 원, 팔 위는 아이큐 팔 점 공오 원, 구 위는 솔라나 만 팔천팔백십 원, 십 위는 이더리움 백육십팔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이제 여담 시간입니다. 오늘의 여담 주제는 사 대 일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새벽 네 시에 한국과 브라질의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이 경기를 볼까 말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깊은 고민 끝에 그 전반전이 끝나고 휴식 시간 갖고 후반전이 막 시작할 무렵이 대충 한 새벽 다섯 시 십 분쯤 되겠다 싶어서 그때 이제 알람을 맞춰놓고 일어나서 그 경기 점수를 좀 보고 만약에 좀 압도적으로 지고 있으면은 그냥 자고 뭔가 비등비등하게 가고 있으면은 후반전은 봐야겠다 라고 결심을 하고 일단 잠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섯 시 십 분이 딱 돼가지고 알람이 울려서 곧바로 검색창에 축구 이렇게 검색을 했는데 브라질한테 사 대 영으로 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도저히 아니다 싶어가지고 바로 다시 폰 끄고 마저 잠을 청했는데 그래도 아쉬운 마음이 드는 거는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이게 진짜 다들 열심히 했는데 하필 또 브라질을 만나서 좀 벽을 느낀 것 같은 뭔가 그런 기분이, 선수들이 그런 기분이 들었을까 봐 그게 좀 뭔가 마음이 아팠고, 그래도 극적으로 십육 강에 진출하면서 잠시나마 국민들한테 어마어마한 기쁨을 주었기 때문에 저도 그렇고 아마 다들 올해에는 대표팀한테 되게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실제로도 되게 잘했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벌써부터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도 기대가 되고 분명 그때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오늘의 날씨입니다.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기준 낮 최고기온은 육 도, 최저기온은 영하 칠 도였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수고 많으셨고 십이월 육일이 생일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에 계신 분들 모두 과거를 거울 삼아 지혜로운 미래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